몸이 좋지 않아서 괴로워하는 한 사람을 보게 됩니다. 살과 뼈, 머리, 허리, 눈, 괴로움을 호소하고 있는 한 사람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거기에다가 마음도 불안하여 견디지 못하는 한 사람이 나오고 있는데, 그렇다면 이 사람은 어쩌다 이렇게 된 것일까? 오늘 본문을 보면은 그 모든 것들이 바로 자신이 지은 죄 때문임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38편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노하심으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고 주의 분노하심으로 나를 징계하지 마소서. 주의 화살이 나를 찌르고 주의 손이 나를 심히 누르시나이다. 주의 진노로 말미암아 내 살에 성한 곳이 없사오며 나의 죄로 말미암아 내 뼈에 평안함이 없나이다. 물론 우리의 아픈 것들을 다 그렇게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그건 당연한 것이죠. 우리가 또 오해해서는 또 안 될 것입니다. 다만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구원받은 자로서 죄에 민감해지는 부분이 있다는 것, 이것을 우리가 분명히 보게 되는 것이죠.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가 죄에 넘어지고 또 쓰러지게 되면 우리는 이것을 그냥 넘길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진리의 영이신 성령께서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진리에서 벗어나는 우리의, 나의 그 모든 삶에 대해서 내 양심에 빨간불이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구원받지 않은 자연인의 상태에서도 양심은 이미 주어져 있죠. 그러나 구원받은 성령의 사람은 그 양심의 반응이 선한 양심으로서의 반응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더 특별히 그 양심이 죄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마음이 계속해서 무겁고 우울해지기도 하죠. 죄에 대해서 내가 괴로워하게 되면, 그렇게 하기 시작하게 되면은 몸과 마음이 평안하지가 않은 것입니다. 이 죄의 짐을 내가 해결하지 않고는 평안한 삶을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렇게 자연스럽게 또 몸도 또 그런 상태들도 안 좋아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 가운데 넘어지게 되면 감사하게도 내 안에 계시는 진리의 영, 성령께서 그것이 죄임을 깨닫게 하십니다. 때론 우리의 육체적인 죄성으로 실수하고 넘어지더라도 죄를 분별하고 미워하는 구원받은 자의 그 영적인 본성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에 넘어진 자신에 대해서 괴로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시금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나의 죄를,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돌이키려는 거룩한 삶으로의 그 방향이 우리의 삶 가운데에 분명하게 자리 잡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에서 보게 되는 시편의 저자처럼 몸과 마음에 고통을 느낄 정도로 성령께서 주시는 그 괴로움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신의 죄인됨에 가슴 아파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구하는 처절한 그 회개의 기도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오늘 시편 저자는 이어서 또 이렇게 고백하면서 자신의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본문 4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 죄악이 내 머리에 넘쳐서 무거운 짐 같으니 내가 감당할 수 없나이다. 내 상처가 썩어 악취가 나오니 내가 우매한 까닭이로소이다. 내가 아프고 심히 구부러졌으며 종일토록 슬픔 중에 다니나이다. 내 허리에 열기가 가득하고 내 살에 성한 곳이 없나이다. 내가 피곤하고 심히 상하였음에 마음이 불안하여 신음하나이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의 18절 말씀을 보면 슬퍼하며 회개하죠. 내 죄악을 아뢰고 내 죄를 슬퍼함이니이다. 사실 신앙적 양심에 눌린 것, 또 고통, 이 괴로움을 겪는 것은 우리가 표면적으로 볼 때는 전혀 긍정적이지가 않습니다. 그렇죠? 오늘 우리가 본문 말씀 처음부터 읽었고 또 한 구절 한 구절 또 읽었지만은 보게 되면은 전혀 긍정적이지가 않습니다. 유쾌한 마음이 들기가 어렵죠. 전혀 긍정적인 모습이 아닙니다. 눌림, 고통, 괴로움, 아픔, 눈물, 슬픔 보면은 모두 부정적인 단어들입니다. 절대로 유쾌한 상태를 이야기하고 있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영적인 고통이 죄로 인해서 넘어진 나에게 있다고 한다면 사실 이것은 본질적으로 엄청난 축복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그게 무슨 말인가? 그게 무슨 축복이라는 말인가?
지금 성령이 내 안에 계시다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하나님을 떠나서는 참된 기쁨과 만족이 나에게 있을 수 없다는 것을 알게 하시는 것입니다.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더욱더 깊은 거룩의 삶으로 바짝 잡아서 끌어가고 계신 것입니다. 지금도 나를 거룩하신 하나님 곁으로 더 가까이 이끄시고자 나를 죄 가운데 도저히 머물 수 없는 영혼으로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거룩하신 하나님 곁에 나를 더 가까이 두시기 위해서 나를 거룩한 한 영혼으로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의 죄로 인한 고통과 아픔, 괴로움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그러한 하나님의 축복이고 하나님의 사랑의 분명한 증거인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 내가 계속해서 또 죄를 짓고 더한 죄도 짓고 있는데 그러한 죄로 인한 괴로움이 없다, 회개의 마음도 전혀 들지 않는다 라고 한다면, 거룩한 삶에 대한 갈망도 일어나지 않는다 한다면 그때는 고민해야겠죠. 아, 나는 정말로 구원받은 자인가? 내 안에 진리의 영이신 성령이 계시는가? 그러한 상태라면 정말로 진지한 고민을 할 수 있어야 하겠죠. 그러나 우리에게는 성령께서 주시는 때로는 죄 가운데 넘어졌을 때 회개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고자 하는 그 거룩한 갈망이 내 안에 계속해서 생겨나는 것이죠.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고 성령으로 늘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 사랑으로 우리를 더 깊이 끌어안으시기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죄에 대한 민감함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때론 죄로 넘어졌을 때 성령이 주시는 죄책감과 괴로움, 하나님께 용서를 받고 싶은 그 간절함, 다시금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자 하는 그 거룩한 갈망이 있는지 우리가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내 안에 그러한 것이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사실상 부정적인 것이 아닙니다. 성령께서 주시는 선물인 것이죠. 이것은 나 스스로 가질 수 없는 마음입니다. 절대로 나 스스로 가질 수 없는 갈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때론 죄로 인한 괴로움을 내 마음 가운데 주실 때는 우리가 더욱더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더욱더 거룩한 삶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의 죄를 회개하며 거룩하신 하나님 곁으로 더 가까이, 더 한 걸음 한 걸음 주님 앞에 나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를 사랑하시고 기다리시는 거룩하신 하나님과 더 깊이 교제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시편의 저자는 마지막 21절, 22절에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여호와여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속히 나를 도우소서. 주 나의 구원이시여. 주 나의 구원이시여. 이 고백이 행여 우리가 죄 가운데 있을 때 분명하게 하게 되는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때론 이 죄 많은 세상 속에서 쓰러지고 넘어지는 일이 우리에게 있을지라도 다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서 계속해서 믿음의 성장을 이루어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주님과 친밀히 교제하는 그 기쁨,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행복이 과연 어떠한 것인지를 우리로 하여금 더 깊이 알게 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기쁨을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우리 가운데 충만함으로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한 은혜가, 그러한 주님의 사랑의 온전한 누림이 우리에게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들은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